대한민국의 가수 빅뱅의 멤버 대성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 빅뱅 중 유일하게 심사위원들의 만장일치로 데뷔조에 들었다. 양현석의 말에 따르면 웃어서 뽑았다고 하며 그래서 양현석에게 항상 웃으라는 소리를 들었지만 본인은 본인의 가창력 때문에 뽑힌 줄 알았다고 한다. 빅뱅의 다른 멤버들도 대성을 처음 봤을 때 굉장한 실력파이거나 음악적으로 천재라서 YG에 들어온 거라 생각했다고 한다. 2010년 강심장에서 본인이 무엇으로 캐스팅된 것 같냐는 물음에는 비주얼이라고 답했다. GD와는 운전면허도 같이 응시하고 경희대 포스트모던 음악학과도 같은 학번으로 입학했다. 심지어는 같이 중퇴하고 다른 학교에 편입했을 정도로 우애가 두터운 편이다. GD도 대성이 듣기 쑥스러워하는 동생 띄워주기로 많이 놀리는 편이며 그를 많이 예뻐하는 모습을 보인다. 태양과는 지향하는 음악 장르도 비슷하고 둘 다 개신교를 신실하게 믿기 때문에 대성이 연습생으로 들어오고 제일 빨리 친해졌다고 한다. 둘이 진지한 대화를 자주 주고받는 편이라고 한다. 군대에서도 드럼을 찾을 정도로 드럼을 치는 것을 좋아한다. 군대 교회 예배 때도 드럼을 쳤었다고 한다. 태양이 대성의 아래층에 거주했던 시절 드럼 소리 때문에 잠에서 깬 적이 많았다고 한다. 그의 목격담으론 집에서 속옷과 양말 차림으로 드럼을 친다고 한다. 외국 콘서트 투어, 개인 콘서트 투어에서 드럼 실력을 보여주기도 했다. 현재 빅뱅 멤버 중 유일하게 타투가 없는데 타투가 없는 이유는 일단 관심이 없고 너무 아프기 때문이라고 한다. 일본 만화에 관심이 많다. 원피스의 조로가 좋다고 언급하였고 일본 정규 1집에 있는 트랙 전력소년을 루피로 비유했다. 일본 콘서트에서 바람의 검심 오프닝 곡인 죽은 깨를 편곡해 부르기도 했다. 또 도라에몽의 아이템을 좋아해서 도라에몽의 입덕을 했었고 최근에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를 감상하기도 하였다.